안녕하세요. 신촌 아이비엠 명품토스 강사 양희진입니다. 명품토스는 레벨 식스와 세븐의 기준을 두어서 모든 커리큘럼이 진행이 되고요. 간혹 에잇을 원하셔서 찾아와 주시는 수강생분들도 계세요. 그분들을 위하여서는 조금 더 특별한 과제가 주어지게 됩니다. 그럼 과연 이 명품토스 수업은 누구를 위하여 존재하는 수업이냐? 첫 번째로는 토스가 처음이신 분들. 설명이 쉽습니다. 그래서 접하기 쉬우실 거예요. 두 번째로는 이미 점수를 보유하고 계신데 조금 더 상향된 점수를 원하시는 분들. 그리고 세 번째는요. 유튜브와 많은 매체로 인하여서 굉장히 공부를 많이 하셨는데도 점수가 안 오르시는 분들이 있죠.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확실한 방법으로 그 문제를 풀어드릴 수 있고요. 마지막 네 번째로는 직장에서 점수 많이 필요하시잖아요. 직장인분들께 빠르게 점수를 취득하실 수 있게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. 명품토스의 특징은요. 첫 번째, 직접 수업에 참여하실 거예요. 말하기 시험이잖아요. 무엇보다 훈련이 엄청 엄청 중요하거든요. 두 번째, 제가 직접적으로 여러분들을 모두 관리를 할 거예요. 과제 다 받을 거고요. 두 번째로는 성향에 맞춰서 모든 훈련을 제가 시킬 거예요. 마지막, 우리가 공부한 이 장소에서 우리는 모의 테스트 보고 시험도 보게 돼요. 명품 토스는 과연 어디까지 스터디 관리가 되느냐? 전부예요, 전부. 전부 다 제가 할 거예요. 말하기 시험이잖아요. 훈련이 매우 매우 중요해요. 많은 반복이 중요해요. 그 중에서도 명확하게 해주시는 게 중요해요. 그래서 발음, 억양, 문법적인 오류는 있는지 없는지까지 직접 음원을 저에게 송출을 하여 주셔서 제가 확인하게 되죠. 결석을 하신다고요? 걱정하지 마세요. 모든 수업은 녹화가 되어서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릴 수 있고요. 그리고 라이브 방송으로도 우리는 만날 수 있고요. 저와 상의를 하셔서 현장 강의에서 교차 수강으로서 다른 시간으로 변경하여서 함께 공부할 수 있다고요.
And I'm missing you. I need your blessing and your promise to live free. Please do it for me.